아랍 사람 spice 너무 먹어요. 그래서 sweat.
어,
근데 한국어 한국 남자 여기.
한국 남자들은.
남자 남자 북한 남자 좋아요야 구독 반갑소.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북한 남자 박유성입니다. 자, 제가 오늘은 좀 특별한 게스트들을 모셨어요. 와, 정말 생소해요. 뭐 나라라든지 아니면 이 어떤 그 연애라든지 제가 평소에 정말 듣도 보지도 못한 어떤 분들인데 한번 얘기를 좀 나눠볼까 합니다. 일단 뭐 간단하게 인사 좀 부탁드립니다. 우리
안녕하세요. 저는 리나랑입니다. 맞아요?
어디서 오셨어요?
입니다. 레바논에서 오셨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에서 온 이홍주라고 합니다.
아, 이홍주 씨.
네.
네, 반갑습니다. 두 분 어떻게 좀 만났는지.
제가 2018년도에 그 레바논으로 파병을 갔고요. 이제 군 생활을 하던 도중에 리나가 이제 영어 선생님으로 자원봉사를 하게 왔었어요.
아, 군 베이스 안 해요?
네, 둘이 그 처음에 케미가 약간 있었어요. 6개월 정도 하고 이제 제가 한국으로 귀국하기 전에 사귀자라고 얘기를 했는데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었어요. 포기문화 때문에.
<laughs>
그 다음에 이제 리나가 한국으로 공부하러 오면서 이제 그때부터 제대로 이제 연애가
아, 그 리나는 처음에 이제 딱 그 남자친구 봤을 때 동양인이고 from
Asian guy.
얼굴이 달라요.
Asia, 한국 남자에 대해서 어떤 이미지가 있어서 이 남자한테 이게 감정이 생겨났는지.
음, 음.
한국 남자 방탄소년단 얼굴이.
그렇지, 그게 이제 한국 남자 얼굴인데
네.
아, 죄송합니다.
방탄소년단이 아니라 그냥 방탄이에요.
방탄소년단 너무 유명해요. 아랍 사람 너무 좋아요.
음.
그렇죠.
그래서 한국 남자 모두
방탄소년단처럼 생겼을 것 같아요.
네. 근데 진짜 달라요.
방탄소년단 때문에 좋아진 건지 아니면 정말 방탄소년단 이미지 사람들이 보고 dating 한번 해보고 싶다 이런 어떤 마음이 정말 있는지.
네. 어. 네네네네네 맞아요.
이게 남 저래요, 저.
리나가 한국말을 아예 못한다고 들었는데 지금 한국 남자 뭐 다 하네요.
요새 많이 들었어요.
너무 스트레스 받아요.
스트레스 받아요?
네.
아, 한국 남자 만나는 게 쉽지가 않네요.
아니, 말.
자, 레바논이라는 곳에서 그러면
네.
음,
한국으로 교환학 exchange student로 왔어요.
응, 응.
근데 그게 정말 남자친구를 보고 싶어서 온 건지 아니면 한국 문화, 방탄소년단 좀 더 가까이서 보고 싶어서 온 건지.
음,
공부해야 돼요.
본인 아니에요.
학교 가야 돼요.
<laughs>
그래서 한국어 왔어요. 정말 한국어 학교 너무 어려워요.
한국 학교 너무 어려워.
그래서 아, 유럽 가야 돼요.
예.
몰라요. 근데요, 남자친구 여기 있어요. 그래서
석사하러 master's degree 하려고 장학금으로 왔는데 원래 성적이 좋았으니까 뭐 유럽이나 다른 터키 같은 데를 가면 또 빵빵한 장학금 받고 공부할 수 있었거든요.
네, just 똑똑해요.
그래서 그때는 리나가 나 한국
네, 한국 생활 정말 어려워요.
어려워요.
네, 아, 그거는 제가
네.
맞아요. 아, 맞아.
동감해요. I'm agree with that.
그럴 수 있겠다. 어,
예, 한국 이렇게 처음에 와서 1, 2년 너무 힘들어요.
음,
너무
예.
맞아, 맞아.
힘들어요.
근데 본인 돌아갈 수 있잖아요? 난 못 돌아가요.
맞아. <laughs> 그러네, 그러네.
돌아가면 죽어요. 안 돌아가게 됐던 계기가 뭐였는지
음,
남자친구 때문에.
음,
남게 됐어요.
I cannot leave him and go.
음.
아, 어떡해. 아, 너무 슬퍼요.
그렇죠.
아랍권 사람이랑 만나면서 와, 생각이랑 좀 요런 것들이 너무 달랐다.
네네.
아니면 의외로 되게 잘 맞았다. 요런 게 좀 있었을 것 같아요.
음, 굉장히 보수적이잖아요.
그러니까 히잡 이렇게 쓰고 다니는 분들이잖아요.
이 문화가. 예. 예, 그렇죠. 근데 사실 저희도 한 100년, 200년 전 넘어가면 그 규수집 따님들은 전부 다 이렇게 가리고 눈만 보수적인 부분이 굉장히 비슷한 부분이 있더라고요.
젊은 건대구나.
그런 부분이 생각보다 잘 맞는다. 그리고 저한테 조금 어려운 부분은 이거 좀 실질적인 얘기인데 데이트할 때 돼지고기 못 먹어요.
네. 소고기 먹으면 되지.
돈이 없죠.
근데 저는 두부 너무 좋아요. 두부 사요.
두부, 맞아. 두부 좋아요, 두부.
아우, 근데 우리 리나가 또 유튜브를 엄청 크게 하고 있어요.
그렇죠.
이 유튜브에서 아랍 사람들,
음.
네, 네.
레바논 사람들, 한국 남자친구에 가지고 지금 사귀고 있는데, 요 남자친구에 대한 시선들.
Since a lot of my subscribers are young, 방탄소년단 너무 좋아서 정말 정말 방탄소년단 때문에 it's one of the biggest reasons.
<laughs> 또 방탄소년단이야? 어, 어, 어.
어떻게 아랍 사람, 한국 사람 생활 어떻게 같이
하는지, Relationship 하는지. 깜빨이죠. 뭐. 특히 이제 그게 한참 유행했었어요. 태양의 후예라는 드라마.
또 유엔군으로 파견이 나가서.
끝이죠. 어?
진짜 that's one of the reasons our relationship became very popular between them because it's so similar to the drama.
음,
The drama 결혼해 언제예요?
결혼 언제?
K컬처 때문에 예쁜 여자친구 얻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네.
맞아. 맞아. 맞아.
Arab culture is a bit conservative.
음,
근데 Lebanon culture not conservative. So and I'm very open about our relationship and I'm so honest. So for them it's a bit strange that we are not married, but we still have a relationship.
음, 음, 음,
So that's why it's very interesting. Like,
음,
리나도 조금은 걱정이 좀 있었겠어요. 부모님들이나 아니면 친구들한테 어떻게 좀 얘기를 했는지.
음, 음.
솔직하게 진짜.
얘기했는데 진짜 솔직하게.
아, 네.
솔직하게. 정말 엄마가 나가라 이년아!
너무 재밌었어요.
와, 이런, 예.
아, 비슷해요.
아, 비슷해요. 비슷해요.
와, 와.
아, 네.
있었지, 있었지. 어.
I didn't tell my mom yet about our relationship.
오케이.
근데 엄마 유튜브 봤어요.
엄마 유튜브 봤어요.
네, 저는 채널 recommended. My channel, YouTube. 이거 리나예요? 남자친구 있어요? 어머, 어머.
어머, 그것도 한국인이에요?
네, 근데 엄마, 제 전화했어요. 아, 리나 누구예요? <laughs> 남자친구 있어요? 아, 엄마, 저는 지하철 있어요. 바빠서.
한국 남자, 아랍 남자에 비해서 이런 거 되게 특이하다.
네.
뭐 예를 들어서 냄새가 조금 다른다든지.
네, 진짜 냄새 달라요.
아, 냄새 달라요. 아, 냄새 달라요.
아랍 사람 spice 너무 먹어요. 그래서 sweat.
아,
어.
근데
한국 남자들은
한국 남자 여기 김치 냄새. 아니 근데 김치 너무 좋아요.
예. 아, 김치 너무 좋아요.
그래서 괜찮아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한국 사람들한테는 김치랑 된장 냄새 난다
그러니까.
어,
얘기만 들었는데 실제 외국인들 그런 냄새가 나는지 좀 너무 궁금했거든요.
네.
근데 나나 봐요, 진짜로.
그러니까 저도 Can you smell it? The garlic smell or kimchi smell or soy sauce smell?
어, 김치 smell, 김치 smell always.
와.
친구 냄새 너무 좋아요.
아, 너무 좋아.
진짜 you smell.
사랑꾼이야. 사랑꾼이야. 레바논, 뭐 그 팔레스타인 이쪽의 여성분들 요렇게 우리 리나처럼 좀 애교도 있고 이렇게
네.
음,
막 웃고 이렇게 활발한 성격들이에요? 아니면 조금은 좀 어떤 그 가부장적인 그런 거에 좀 눌려 있고 사람들이 표현을 이런 걸 잘 못하는지.
음, 음,
아랍 여자, 외국 여자, 애교 너무 달라요.
아, 어떻게 달라요?
No, 네, 아랍 여자 귀여워 안 좋아요. 귀여워 for 아기. We prefer
어,
아,
sexy style.
어.
그럼 우리 리나는 전혀 그 레바논에서 먹히진 않는 스타일이었겠네.
그렇죠. 그래서 제가 또 이제 줍줍했죠. 전적이 또 있어요. 화려해요.
아, 그래요? 네.
승무원 생활도 했었고, 그다음 미스 레바논도 지역구에서 그 위너였거든요. 그러니까 리나는 그쪽 분들이 봐도 예쁘단데 이제 제가 리나 너 오빠한테 애교 좀 해봐.
와.
이상해요.
이상하고 저보고 막 rude하다고.
이제 그 아랍 여성이랑 이렇게 지금 만나고 있잖아요. 그리고 뭐 어떻게 보면 이제 공개적으로도 이제 연애를 하는 거고 주변의 시선들이 어때요?
네. 그렇죠. 특히 오늘
정말 솔직하게 부모님부터 갑시다.
저희 집안은 아빠 오케이, 엄마 안 된다.
네. 아빠 오케이.
며느리를 맞으면 조금 친구 같고 딸 같고 한데 이제 language barrier가 있는 거죠.
아. 사실 어머니들이야 또 며느리 들어오면 같이 막 전도 붙이고 얘기도 해야 되는데 또 이제 외국 문화니까 그런 것들이 힘들까 봐 걱정인 것 같고.
그러니까요. 그렇죠.
마지막으로 우리 리나, 뭐 하고 싶은 말 같은 거 있을까요?
네. 남자친구 is the best.
음.
<laughs>
아, 남자친구 is the best. 네.
정말.
뭐가 베스트인지는 우리 리나만 알아요.
He gave me a very good image of Korean guys because of how he treats me.
아. 알겠습니다. 이게 사실 그 한 사람 한 사람 만나는 게 외국인을 특히 만날 때는 이 사람이 주는 이미지가 어떤 한국의 이미지, 남자의 이미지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책임감을 가지고 리나 씨 만나주시기 바랍니다.
이미지. 그렇지. 그렇죠. 네.
앞으로 홍주 씨.
네, 진짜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네.
열심히 할게요.
<laughs> 아, 네, 네, 알겠습니다.
<laughs> 유튜버님 영상을 꽤 여러 개 봤고 굉장히 재밌게 보고 있었어요. 실제로 뵈니까 너무 잘생겼고요. 외국인 여자친구를 소개시켜드리고 싶어요. 유튜버님 유병씨? 리나랑 저도 한국에서 유튜브로 더 활동할 거니까 리나 채널도 구독 많이 해주시고 북한 남자 채널도 더 많이 사랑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 네, 저 리나 채널도 한번 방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히 계세요.
안녕.